반갑습니다. 문송아이티입니다. 어, 이번 영상부터는요, 고급 과정으로 전기 기능장에 공개되었던 열 개의 그 시퀀스 도면을 음, 그 회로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회로를 한번 해석해 보는 과정을 할 건데요. 음, 총 그 다섯 가지의 그 시퀀스 회로가 나왔고요. 어, 두 가지씩 변형된 문제로 어, 총 열 문제가 공개가 됐습니다. 어, 역시 기능장 시험이다 보니까 음, 이 외부로 입출력 디바이스를 보더라도 뭐 상당히 지금 기능사보다는 양이 많고요. 어, 작업 시간도 어, 네 시간 반인가요? 음, 피엘씨 프로그램 해야 되는 시간도 있고 작업 시간까지 계산하면 엄청난 그 작업 숙련도를 가지지 않으면 아, 이런 그 제어판을 구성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 여기에 있는 이 선의 양만 보더라도 기능사보다는 한 두 배 이상의 그 배선의 양을 가지고 있고요. 어, 실제 그 동작하는 조건도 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어, 우리 이제 기능장 정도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시퀀스 회로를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어, 물론 대부분 학원이나 이런 데 가서 강의를 듣고 어, 거기 이제 테스트 해 주시는 분도 있지만은 대부분 그 정도 갖고는 그 작업량을 연습하기에는 부-, 터무니없이 부족해서 어, 스스로 그 작업대를 꾸며놓고 이런 도면 작업을, 배선 작업을 하고 테스트를 하는 작업을 하-, 하는 그 연습을 많이 하시는데, 어, 시퀀스 회로를 이해하지 못하고는 그 테스트하는 과정도 진행이 안 됩니다. 자기가 해놓은 그 결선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안 하는지는 어, 기능장 정도 되면은 반드시 수-, 어, 수십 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시퀀스 번호, 시퀀스를 이해를 어떻게 동작할 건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넘버링 정도는 이제 기능장 되면은 뭐 더 이상의 우리가 넘버링에 대해서는 이미 숙달된, 어, 기능이라고 생각하고, 어, 여기서는 강의를 하지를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급 과정에서는 실제 시퀀스 회로가 어, 어떻게 동작을 되는지, 그리고 그 회로를 이, 이, 어, 해석하는 방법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더 중점적으로 공개된 그 전기 기능장의 첫 번째 문제인데요. 어, 리액터를 통한 그 저전압 기동이나 그다음에 정전압, 전전압, 어, 기동을 할 수 있는 그 모타를 그 삼상 유도 전동기에서 그 모타를 서서히 기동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와, 어, Y 델타 방법도 있고 리액터 기동 방법도 있는데, 어, 그 중에 한 가지 이제 리액터를 통해서 하는 그 기동 방법에 대한, 어, 시퀀스 도면인데요. 어, 제일 먼저 리액터, 그러니까 저전압으로 이제 기동 운전을 할 때는 그 셀렉트 스위치 일을 가지고 한다고 지금 되어 있고요. 셀렉트 스위치 일이 on이 됐을 때 어, 케이원이라는 그 십사 핀 릴레이의 여자를 하는 거고요. K 역시 그 십사 핀, 십사 핀 릴레이는 그 A, B, C를 가지고 있는 A, B 접점을 가지고 있는 쌍으로 된 네 개의 접점을, 네 개의 쌍으로 되어 있는 접점을 가지고 있는 어, 릴레이입니다. 그래서 그 케이원으로 되어 있는 그 릴레이에 대한 어, 접점들이 여러 개가 보이죠. 케이원 같은 접점이 되면은 어, 이 동작을 어, 케이원이나 케이투로, 그러니까 셀렉트 스위치 일이나 셀렉트 스위치 이를 그 스위치를 여닫으면 케이원이나 케이투가 여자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동작은 여기 오화 조건으로 둘 중에 하나가 되면 푸시버튼 일을 누를 수가 있는 조건이 되는 거고요. 케이포는 당연히 여기에 케이포가 있는 자기유지 회로에 써먹는 거고요. 어, 그러게 되면 케이원일 때는 이쪽 그 티원이 동작이 되고, 어, 케이투일 때는 케이투니까 이, 이 전전압으로 운전하는 일때는 그러니까 케이원이 동작을 안 되죠. 당연히 여기 보면 리셋 버튼이 푸시버튼 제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쓰리나 엠씨포로 지금 그 B접점으로 interlock이 걸려 있는데 케이쓰리나 엠씨포가 B접점이면 어떤 거겠어요? 케이쓰리 같은 경우는 이 셀렉트 스위치 쓰리가 눌러졌을 때니까 이 방법이 있고요. 미리 이제 어, 기동을 해보기 전에 이제 먼저 이 대강 어떻게 돌 것인가에 대한 대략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 케이포가 A 접점이 있다는 것은 이 케이포는 어디하고 연동이 된다는 거예요? 이 회로하고 반드시 연동이 된다는 겁니다. 케이포가 여자가 이 회로가 살아 있으면은 당연히 엠씨투가 같이 동작을 한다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다 비접점이니까 엠씨투가 동작을 하다가 어, 여기에 어, 이 오화 조건에 의해 가지고 엠씨쓰리가 동작하면 티투가 동작하고 티투가 일정 시간이 되면 엠씨투를 끊어버리는 여기에 티투의 음, <clears throat> 비접점으로 그렇게 동작을 하는지 테스트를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하는 게 어, 셀렉트 스위치 일을 on을 시켜서 리액터를 기동 운전 모드를 에스원으로 저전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어, 엠씨 십이 열고요. 자, 케이원이 여자가 됐습니다. 케이원이 여자가 됐으면 지금 이 회로가 유효, 어, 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푸시버튼 일을 누르게 되면 아마 엠씨원이 바로 붙을 거고 이 스위치가 붙을 거고 그 다음에 어, 엠씨원이 붙어서 케이포가 붙었으니까 바로 엠씨투가 붙겠네요. 엠씨원, 엠씨투 이렇게 붙어서 이 방향으로 돌다가 돌다가 어, 여기서 티원이 일정 시간이 되면 엠씨쓰리를 엠씨 쓰리를 어, 여자를 시키면은 어, 이렇게 연동이 되다가 엠씨 쓰리가 에, 지금 여기 타이머 티오는 사 초를 줬거든요. 사 초에 엠씨 쓰리가 붙겠네요. 그리고 엠씨 쓰리가 붙고 나서 이 동작이 되고 나서 엠씨 투는 아니 타이머 투는 엠씨 투를 지금 끊어버리죠. 그래서 사 초 후에는 얘가 끊어지고 이제 전, 전전압으로, 전전압으로 이렇게만 도는 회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동작을 하는지 한번 보, 자, 셀렉트 스위치 일이 선택된 상태에서 자, 푸시버튼 일을 누르면 자기유지가 됐고, 이렇게 좀 회로가 구성이 되고 있다가 삼 초, 사 초 후에 엠씨 쓰리가 붙을 거고, 그 다음에 사 초 후에 엠씨 투가 떨어지는, 예, 이렇게 계속 돌고 있죠. 있는데, 음, 여기서 음, 푸시버튼 제로를 눌러서 회로를 초기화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셀렉트 스위치를 원위치를 하고 셀렉트 스위치 이를 누르게 되면, 자, 이게 셀렉트 스위치 이가 전전압 기동에 대한 운전입니다. 전전압. 전전압이란 것은 리액터를 거치지 않고 다이렉트로 엠원의 모터를 돌리는 방법인데요. 어, 에스에스 투를 선택을 하게 되면, 물론 그때는 에스에스 쓰리도 계속 off가 된 상태입니다. 정지 누르게 되면은 엠씨 원이 돌고, 엠씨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스에스 투를 선택하게 되면 케이 투가 돌고요. 여기에 케이 투가 붙을 준비가 돼 있죠. 다이렉트로 엠씨 원과 쓰리가, 엠씨 원과 엠씨 쓰리가 도는데, 여기에 일단 타이머나 이런 거 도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기 어차피 이 엠씨 투는 처음부터 엠씨 투는 동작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케이 투가 이 비접점으로 끊어놓고 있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돌고 있는 상태에서, 상태에서 어, 정지 감속 운동 에스에스 쓰리를 를 누를 수가 있죠. 에스에스 쓰리를 누르게 되면 케이 쓰리가 돼서 여기 접점이 붙고요. 이 여기 센서 스위치는 항상 비접점으로 붙어 있으니까 센서가 떨어지기 전까지는 이 엠씨 원이 지금 비접점으로 현재는 돌고 있는데, 이 케이 쓰리를 이 셀렉트 스위치를 누르는 순간 케이 쓰리가 on이 되면 여기 케이 쓰리의 비접점 있잖아요. 엠씨 원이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이 접점은 붙겠죠. 그래서 아마 이 엠씨 포가 이 부분이 연결이 된다는 것은 여기를 단락을 이렇게 시키는 회로가 이렇게 구성이 될 겁니다. 예, 또 셀렉트 스위치 삼을 예, 누르게 되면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지금 회로가 지금 다 모든 회로는 다 개방이 되어 있고요. 이 리액터로 가 있는 엠씨 포만 연결이 되어 있고, 물론 그때 엠씨 포에 에, 순시, 어, 순시 어, A 접점에 따라서 피엘 사가 연도, 여기 켜지는 거고요. 음, 이 센서를 떼게 되면 센서를 떼는 순간만 엠씨포가 여기에 끊어질 겁니다. 이제 과부하가 걸렸을 때 이야기죠. 그래서 엠씨포가 끊어지고 다시 붙으면 다시 연결이 되고 이런 그 시퀀스 회로였습니다. 어 뭐 아마 이걸 테스트하는 그 감독관들도 힘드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실제 이런 동작을 해보고 이런 시퀀스가 어떻게 동작을 할 건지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는 것도 중요한 그 기능장 시험의 테스트입니다. 어, 과정입니다. 그래서 예, 이오씨알이 아마 당연히 이오씨알이 트립이 되면 피엘 제로하고 부저가 울린다는 건 알 거고요. 동작되는 과정을 한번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셀렉트 스위치 일을 눌러서 그래서 케이원이 여자가 된 상태에서 푸시버튼 일을 누르게 되면 엠씨원이 기동을 하고요. 엠씨원이 일정한 티원의 타이머가 돌면 엠씨쓰리가 연결이 되고 엠씨쓰리가 일정 시점이 되면 엠씨투가 끊어지는, 엠씨투를 끊어버리는, 엠씨투가 여기에 있는 티투가 끊어버리는 이런 식으로 전전압 운전을 하고 있다가 푸시버튼 제로를 누르면은 리셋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케이쓰리를 누르게 되면 케이쓰리를 누르게 되면 케이쓰리가 여기 끊어버리죠. 여기 끊어버리면은 당연히 케이포가 끊어지니까 여기 끊어지죠. A 접점이니까 케이포가 여자가 끊어지면 끊어지고요. 그래서 셀렉트 스위치 삼을 눌러서 이 상태로 만들면 엠씨포만 감속 운전, 정지나 감속 운전 정 모드로 리액터만 가지고 기동하는 이런 상태가 되는 그런 운전 조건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